Got this music poppin', now I'm needing checks.
시공간이 전혀 다른 세계 같은 이 느낌이 너무 좋으니까는 아드레날린을 솟구치게 하는.
배우고 싶어요. 기회가 된다면.
나 오늘 여기 잘 왔다. Yes or no?
남들이 할 수 없는 거를 내가 한다는 거.
그럼 나중에 결혼하시면 그만둘 계획이세요?
결혼을 안 할 생각입니다.
나 오빠가 차 타는 거 싫어, 위험해 보여. 그러면은 끊으실 거예요?
아니요, 타야죠.
남자에게는 진짜 극한을 즐길 수 있는.
아드레날린이 제일 많이 나와요?
네, 그런 느낌이 좋아요.
Workaholic, yeah, I'm so obsessed. I ain't chillin' with you unless you on the west side. My God told me that I'm finna live my best.
저기가 이제 완전히 원돌이만 하는 코스. 헬기장인데.
맞아, 여기 헬기장이야.
드리프트에 관심을 이제 갖는 아이들이 원선회가 드리프트의 기본 스타트예요. 가나다라 마바사를 배우는 거예요.
Checking all these rappers, I can't ever let up. Try and catch up, I can't let you get.
지금 2단이고요.
예.
원래는 입문할 때는 1단을 제일 먼저 시작하는데 1단은 차에 무리가 너무 많이 가서 2단으로.
네. 네.
Got this music poppin', now I'm needing checks.
<laughs> 아이고, 연기.
지금 몇 바퀴나 돌았는지는 모르시죠?
네, 안 셌어요.
<laughs> 큰 원, 작은 원 다 자유롭게 조절 가능해요?
<laughs> 네. 네, 지금도 작은 원으로 시작해서 큰 원으로 이렇게 크게 크게 넓게 넓게.
작은 원이 더 어렵죠?
작은 원은 일단 각을 많이 쓰니까 핸들을 많이 움직여야 되고.
네. 그럼 처음에는 1단으로 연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실력이 늘었다 그러면 2단으로 해서 더 빠른 속도로.
네, 빠른 속도고 또 이제 악셀 양이나 뭐 힘이 2단은 일단 1단보다 힘이 약하니까요.
네. 그죠.
2단으로 탈 때 뭐 힘이 죽어갈 때 킥을 차는 연습이라던가 킥을 차서 클러치
킥을 차는 게 뭐 말씀하시는 거예요?
킥을 딱 차서 RPM을 순간적으로 팡 치게.
네. 가속 페달 밟은 상태에서 클러치를 밟아가지고 RPM을.
클러치 킥을 차는 상태에서는 악셀 안 밟고 순간적으로 뗐다가 왕 하고 다시 왕 왕 RPM 보정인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러면 이제는 팔자 넓게.
오!
이렇게 키를 차는 거예요. RPM이 죽어갈 때 키를 차서, RPM이 죽을 때 키를 차서 방금처럼 죽어갈 때 다시 살려서 라인을 다시 잡아가고, 방금은 관성을 이용해서 사이드 없이 관성만을 이용해서 팔자를 넘긴 거예요.
예. 그 even throttle 이렇게 웅웅웅웅 하는 와중에 RPM이 너무 죽으면 그때 차는 거죠?
네, 그쵸. 아무리 악셀을 밟고 있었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내가 생각대로 힘이 없을 때가 오잖아요.
예. 그쵸, 그쵸. 예.
네, 그때 한번 탁 보정해서 다시 살려서 와사 하면서 가고.
이게 힘이 좀 떨어지면 미끄러지는 게 끊겨버리니까.
그렇죠.
아.
순간적으로 뭐 서버린다거나 아니면 드리프트가 풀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키를 차줘요.
예. 알겠습니다. 아, 오늘 짜릿한 경험 감사드립니다.
네, 긴장을 해가지고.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센스 있게 편집해주세요.
예.
<laughs>
어떠세요?
일단 가장 인상적인 건 타이어 냄새. 난 안에서 막 되게 우당탕탕거리고 무슨 전쟁터 같을 줄 알았거든. 안 그래. 되게 평화로워.
제 목소리 톤이 높아지셨는데?
네.
<laughs> 지금 저 차가 따라오니까 배틀그라운드 차가 따라오는 것 같아.
총 쏴야 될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루미노스의 신순아라고 합니다. 이 차는 이제 드리프트로 하려고 구매를 했고 2.0의 14G 터빈이에요.
아, 여자분이 드리프트 하기 쉽지 않잖아요.
네. 일단은 이제 차를 좋아하긴 했는데 이제 우연치 않게 이제 남자친구라든지 이제 사장님의 가까운 지인이어가지고 알게 돼서 보고 바로 네.
네. 아, 나도 해봐야겠다.
남자친구도 이미 드리프트 하고 있었고요.
네, 맞아요. 드리프트 선수예요. 저는 이미 조금 튜닝이 되어 있는 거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차 금액만 내고 요번에 이제 좀 수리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드리프트의 진짜 재미가 뭐다?
드리프트는 일단은 일반 그립 주행을 제가 잘 모르는데 일단 보여지는 게 퍼포먼스, 연기, 타이어 연기량이라든지 그런 부분 때문에 매력을 느꼈고 한번 배우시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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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네, 그냥 이제 뭐 튜닝카라든지 그런 거 관심이 있어가지고 뭐 일본에 가서 뭐 모터쇼를 방문을 한다든지 네, 그런 걸 했습니다. 네, 저희 아버지가 이제 카센터랑 공업사를 하시다 보니까 원체 차 쪽을 하고 있었어요.
아, 와.
오늘 더 재밌게 타고 싶었는데 차가 고장이 나서 좀 아쉽습니다.
네. 지금 어디 고장 난 거예요?
앞에 이제 앞에 라지에이터 그거랑 뭐 냉각수랑 뭐 그쪽 앞에만 그런 거라서 크게 뭐 문제는 없다고 하셨는데 다행이에요.
네. 네. 자, 질문 하나 드릴게요. 남자친구랑 드리프트랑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laughs> 어려우신 질문이에요.
차랑 남자친구랑 물에 빠졌다. 누구를 구할 것인가?
남자친구 안 듣고 있어요.
일단은 <laughs>
남자친구 빨리 없을 때, 없을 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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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제 차를 먼저 구하고 남자친구는 이제 수영을 잘해요.
아,
다행히도. 네.
아, 예.
그래서 차를 빨리 빼놓고 119에 빨리 긴급하게 신고를 해서 <laughs> 장난이고요. 일단 사람이 먼저고 사람부터 구하고, 네, 그렇게 조치를 합니다.
네. 네. 자, 남자친구한테 영상 편지 한번.
먼저 시작하게 돼서 뭐 지금 재밌게 즐기고는 있지만 점점점 이제 벽이 있는 코스라든지 그런 쪽으로 가잖아요.
네.
선수들이 그쪽에서도 이제 경기를 하고 실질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자금적으로 좀 많이 들어오는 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분은 이제 같이 죽자 약간, 예, 그런, 예, 그런 것 같아요. 같이 이제 아자대, 보령의 아자대 모터스라고 있어요.
예, 예, 예.
거기서 이번에 이제 같이 달렸는데, 처음으로 같이 달렸는데 죽기 살기로 막 밀더라고요.
본인을?
예.
오.
벽을 또 뚫었어요.
아.
예.
활발한 커플이네요.
정말 정열적인 사랑을 하고 계시네요.
예. 예. <laughs> 제 차라서 그냥 편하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 가지고 와서 장고장 같은 트러블이 거의 없었어요.
<laughs> 내 차만의 매력. 와, 진짜요?
진짜. 예, 그래서 여태까지 속어를 한 번도 안 썩여가지고 진짜, 예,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까 원돌이 코스가 있었고 여기는 이제 팔자. 원이 그려지고 나면 원과 원을 잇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거를 관성이라고 그러거든요. 한쪽 방향만 도는 건 쉽지만 한쪽 방향에서 다른 방향으로 스위치 시키는 게 조금 그게 처음에 드리프트 하는 분들이 가장 애로사항을 많이 겪는 부분이에요. 두 번째 비기너 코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처음 이제 드리프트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기본적으로 좀 친해져가는 기간을 만드는 곳이에요. 콘이 두 개 보이죠? 콘 사이로 이제 동그라미를 팔자를 그리는 거예요.
예.
근데 드리프트가 계속 유지된 상태로. 자, 지금처럼 스핀하는 경우는 각도가 너무 커버리면은 차가 가고자 하는 방향보다 각도가 커버리면 그냥 스핀.
예.
그쵸. 요거를 내가 알맞는 스티어링 각도를 이제 해주는 게 요거의 포인트예요.
사실 이게 말로는 되게 쉬운 것 같은데 엄청 어렵잖아요.
처음에는 핸들이 막 돌아가니까
감이 안 오죠. 예.
그러면은 이게 각 경기장에서 뭐 이렇게 따로 하는 거예요?
다 하나가 행사로 다 밀린 거예요.
아, 그러면은 실제 경기를 할 때는 그러면은
이런 거 다 없죠. 실제 경기에는
네.
켜있어요.
이따 메인 코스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메인 코스 하나로.
이따 아직 아까 못 보신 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여기도 원래 그냥 경기장 가운데예요. 네.
그쵸, 그쵸.
어차피 경기장을 저희가 이제 임대를 한 거니까 여기 이제 짜투리를 또 만들어가지고 이제 새싹들이 연습할 수 있게. 저 드리프트 하면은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누구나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올라오면서 학습할 수 있는 그냥 기술이에요.
예. 일단 이 드리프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옆에서 이렇게 보면 소리만 해도 엄청 크니까 약간 주눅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마추어 분들도 사실 이런 거 그냥 제네시스 쿠페를 떠나서 후륜구동차만 있으시면 접수하시면 이런 거 알려드리는 드리프트 스쿨도 있어요.
예. 아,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타이어 한 세트 몇 시간이나 쓸 수 있어요?
뭐 타이어 브랜드나 그날 온도에 따라 다르긴 한데 반나절 정도는 계속 연습할 수 있어요.
그쵸. 반나절이면 하루에 4세트 쓴단 말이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저 차가 이제 제대로 된 예시, 팔자는 어떻게 하는 건지 팔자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쵸. 예.
이제 모범 사례죠.
모범 사례.
와.
보이시죠 이제?
네.
와, 미쳤다.
장난 아니지.
재밌죠?
생각보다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안 그래요, 안 그래요.
평화롭지 않아?
진짜 평안해. 어.
그지?
그래서 여기는 다시 설명드리면 아까 처음에 봤던 비기너는 원 1개, 여기는 원 2개.
응.
근데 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는 원과 원 사이를 처음에는 왼쪽을 돌다 오른쪽을 돌 때 관성이라는 기술이 필요해요.
그쵸. 네.
핸들이 왼쪽 끝까지 돌아갔다가 오른쪽으로 다시 돌아오는 과정에서 이 1000km가 넘는 쇳덩어리의 무게가 확 쏠리잖아요, 자동차는.
그쵸. 네.
그래서 그 무게 컨트롤을 어떻게 하느냐.
아.
근데 대부분 초보들은 이거 되게 어려워하는 게 처음엔 그 감이 없기 때문에 이 무게한테 지는 거예요, 자꾸.
네. 맞아요.
무게가 나보다 steering counter steer보다 더 빨리 넘어와 버리는 거지. 그래서 불법이지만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신호등에서 이제 유턴을 하지 않고 <laughs> 드리프트로 돌 수 있는, 저희는 해본 적 없지만, 저희는 그런 거 해본 적 없지만, 네, 안 되죠 당연히.
좌회전 신호 받고 있다가, 예. 아, 그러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요거를 마스터하고 나면 아, 나 이제 코스를 좀 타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욕심 들지.
그래서 아까 그런 이제 중간 코스를 타시고 대망의 실제로 이 서킷 안에 코스를 따라가는 드리프트를 이제 경험해 보시러.
욕심 들지. 예. 그 골프로 치면 이제 상투 튼다고 그러나요?
그렇죠.
예.
<laughs> 프로 경기에 나가기 위해선 대부분의 프로는 경기는 이제 코스에서 진행이 되는데 그 코스의 경험을 이제 맛볼 수 있는 코스를 저희가 이렇게 편하게 준비해놨어요.
그쵸.
오픈 게이트라 그래서 한 대씩 계속 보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제네시스 쿠페가 됐던 어떤 후륜 차량이 됐던 이렇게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주최하는 경기에 오시면 뭐 완전 처음 초반 기술부터 초보 기술부터 이제 상급 기술까지 다 연마를 하실 수 있는 거죠. 일반 on-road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엑셀 밟고 브레이크, 물론 전 프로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빨리 달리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드리프트는 아무리 돈을 많이 써도 아무리 좋은 자동차를 가져와도 기본적으로 내가 기역 니은부터 이렇게 초보 때부터 연습을 하지 않으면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에서 오는 성취감과 아드레날린과 희열이 사실 엄청나거든요.
사실 차빨보다는 실력빨.
그렇죠.
예.
진짜로 이제 요걸 중간 단계를 마치고 코스를 탔을 때 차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체험해보러 가시죠.
예.
No girl, no girl, no girl is gonna love me like you do, you do, you do, you do, yeah. No man, no man.
저는 맥스튜닝 팀 소속에 있는 여성 드라이버 이정은입니다. 네, 레디스클럽이라는 여성 자동차 동호회 운영자로 있습니다.
예. 와.
여성 회원도 있고 남성 회원도 같이 있기는 한데 이제 여성 위주의 모임을 따로 또 하는 경우가 많고요.
예.
여성 오너들끼리 모여서 이제 그렇게 친목도 많이 가지고
저 드리프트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1년 조금 넘었어요. 드래그는 한참 이제 어렸을 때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 on-road 준비를 하다가 여성 드라이버만 모아서 on-road를 해보려고 하다가 이제 그게 좀 쉽지가 않아가지고 드리프트로 전향을 해서 저 이제 혼자서 제가 on-road를 이제 많이 타봤는데 제가 항상 이렇게 뒤가 날릴 때마다 겁에 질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날르는 느낌이 항상 이제 무서웠는데 이제 그런 거를 조금 극복하고자 해서 이제 차라리 그냥 날르는데 네, 한번 날려보자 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on-road도 물론 재밌지만 보는 즐거움은 좀 드리프트 쪽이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예 작정하고 날려보자. 지금 현재는 드리프트에 빠져 계신 걸로.
네, 맞아요.
아.
저 사실 바이크를 먼저 탔었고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부터 <laughs> 그리고 이제 20살 때 이제 면허 따자마자부터는 이제 오토바이랑 차랑 같이 타다가
네.
와.
혹시 지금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 저는 결혼을 했습니다.
아, 결혼하셨어요?
애도 있으세요?
아니요, 애는 없어요.
남편이랑 차랑 둘 다 물에 빠졌다. 누구 먼저 구하시겠어요? 아, 고민한다.
<laughs>
고민해. 이거 고민한다.
남편을 먼저 <laughs> 구하겠습니다.
그 남편이 서운해할 수 있으니까 남편에게 영상 편지 한번.
먼저 구할게. 매니저를 자처해서 차량 컨디션이나 이런 거는 남편이 다 관리를 해주고 있고 차에 대해서 지식이 아무래도 저보다는 좀 많으니까 차를 더 관리하고 저는 이제 사실 경기장 와서만 차를 타고 이제 그 외에 차 정비나 이런 건 다 남편이 하고 있어요. 아니, 아빠는 저한테 위험한데 왜 이렇게 하냐고 하시면서 제가 이제 뭐 다른 경기에 나가서 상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잡지나 이런 데 나오는 거 보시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진짜요?
네.
지금 직업은 어떤 쪽에서 일하고 계세요?
아, 근데 제가 좀 하는 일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렌트, 인천에서 이제 비마이카 렌트라고 이제 렌트 그 영업팀장도 하고, 이제 공업사 쪽 영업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험은 한 8년 됐고요. 그리고 지금, 네, 그리고 지금 핸드폰 가게 사장입니다.
그걸 다 하신다고요?
자, 그러면은 홍보하고 싶은 가게 홍보 큐!
인천 부평입니다. 핸드폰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laughs>
지금은 그럼 어느 정도까지 마스터하신 거예요? 원돌이랑 J랑 팔자랑 뭐 있잖아요.
아, 지금은 저기 J턴 코스에서 잘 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혹시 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뭐 내 차는 이렇게 꾸며서 좋아요.
제 차는 일단 누가 봐도 제 차라는 걸 알 수 있게 핑크색이고요.
예.
저는 이제 10년 넘게 핑크색 차만 타고 있어가지고.
그 동호회 홍보 한번 하시죠.
맞아요.
카페 회원수는 한 2,000명이 넘는데 여성 오너들이 지금 충청 쪽이랑 수도권 쪽에는 좀 그래도 있는 편인데 이제 다른 지역들도 좀 많아져서 전국적으로 이제 모임도 좀 하고 했으면 좋겠고, 여성 오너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모임에 좀 많이 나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해치는 모임은 아닌데 아무래도 여성분들만 모여 있다 보니까 기가 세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진짜 다 좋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여성 회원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Diamonds, no pearls, but in fact there's no girl that I'd rather show the world. I've been here, I always will. I just hope you know, girl.
여기가 이제 J턴이라고 끼 가다가 한 바퀴 미끄러뜨려보고 이제 중급자 되는 친구들이 사이드를 당겨서 직접 미끄러뜨리면서 드리프트를 유지하는, 여러 코너를 유지하는 것.
In the past, you were always with me.
긴 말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한번 타보시는 걸로.
어우, 기대된다.
네. 돌아와서 이제 middle 코스, 중급자 코스의 스타트 라인이고요.
So alone, girl. Still I check the gram, see your latest post, girl.
코스가 만들어지고 S자를 나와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끝. 그래서 이거를 드라이버들이 계속 돌면서 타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내가 좀 모자란 부분이나 어떤 기아를 쓸지, 언제 사이드 브레이크를 당겨야 될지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이제 계속 연습을 해서 내가 이제 때가 됐다 하면 이제 나중에 프로 코스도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 요 지금 중급자 코스는 요런 느낌으로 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Remember back in school, we was passing notes, girl. And then you were the first to ever meet my folks, girl. They said I better keep you cause you not like most girls. And you know I didn't mean it, I was so low, girl. No, girl, there's no excuse, no zero. Got no girls, no dimes, no pearls. But in fact, there's no girl that I'd rather show the world. I've been here, I always will. I just hope you know, girl. In the past, you were always with me. Now I only see you in my dreams.
Popping on the west side, 'cause it's West Day.
자, 제가 여기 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스크를 못 벗으세요?
금방 밥 먹어서 양치를 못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여성분들 별로 많지 않은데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네. 친구가 여기서 하고 있어가지고 놀러 오래서 구경하러 왔어요.
선수요? 와보시니까 어때요?
정말 재밌어요. 그러니까 영암에 이런 데 있는 것도 저는 처음 알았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일단 저는 저기 서포트해주는 친구 따라왔으니까는 차 타고 안에를 돌아다닐 수 있는데 보면은 진짜 평상시에 볼 수 없었던 차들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볼 수 있고 소리가 굉장히 좋았어요.
네.
아드레날린을 솟구치게 하는 소리.
아, 저 소리가?
네, 저는 소리. 일상적으로는 잘 못 접하는 소리니까 즐거워요.
혹시 남자친구랑 차랑 물에 빠졌어. 누구 먼저 구하시겠어요?
둘 다 안 구할래요. 저 수영을 못해요. <laughs> 구하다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119에 전화를.
아, 현명하시네요. 아, 다른 친구는 여기 데리고 오실 생각 있으세요?
네. 아까도 말했듯이 일상적으로는 겪지 못하는 재미를 즐길 수도 있고 이렇게 좀 신나는 거의 시공간이 전혀 다른 세계 같은 이 느낌이 너무 좋으니까는 그런 거 한번 경험해보라고. 살면서 겪기는 좀 힘든 이런 장이잖아요. 그래서.
에버랜드 자유이용권이랑 여기 드리프트 무료 이용권.
네.
아, 무료지 사실.
네. <laughs> 네.
한 10장 공짜로 준대요. 그러면 이걸 선택하시겠어요? 이걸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이거요.
와, 진짜?
놀이기구를 못 타요.
아, 예. <laughs> 아, 근데 놀이기구를 못 타면서 이건 탈 수 있어요?
네, 그거랑 그건 별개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물에 빠진 남자친구 안 구한다고 하셨는데 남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한번.
자, 여기 보시고 하면 됩니다.
민식이냐? 잘해라. <laughs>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예.
Stuck in the moment, I'm stuck in the moment, it's true. Yeah. I don't know what this future's holding. That's why I live each moment like it's golden. My destiny, I hold it. I'm stuck in the moment, I'm stuck in the moment, it's true. Yeah.
So I'm stuck in the moment, I'm sitting back and I'm still hoping. Lord got my eyes really open where I'm still getting to the back with chit chat. Got my hat back and I backtrack. My weariness taught me three things. You gotta be original. Drug night, subliminal movements, be pivotal. Never really cry for pain, man. So I stunt like baby and I work like Wayne. Now let's pursue the children of the game. Yep, I'm just a kid.
자, 최지웅 선수, 여긴 어딥니까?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지금 원돌이 코스부터 일반 J턴 연습, 그 다음에 중급자들의 코스까지 시끄러워서 안 들리려나? 중급자들의 코스까지 이제 저희가 구경을 했고요.
예.
대망의 이제 아, 나 좀 실력이 된다, 이제 코스를 타보고 싶다 하는 이제 프로 선수들까지 경기가 열리는 그러한 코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너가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의 이제 코스가 코너가 이게 존재가 하고, 자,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콘들이 세팅돼 있어요.
예. 네.
저희가 이거를 물론 내일 좀 자세하게 저 위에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었는데 CP, clipping point라고 차 앞 뒤로 최대한 여기에 근접을 해야 실제 경기 때 이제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예. 그쵸.
네.
아.
그래서 차들이 앞 범퍼가 여기를 지나갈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얼마나 가까이 근접을 하는지 차량들을 잘하시는 분들은 네.
거의 막 스치듯이 지나가요? 아, 그 마치 그 게임에서 포인트 있는 자리 그 먹고 지나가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쪽으로
예. 아, 일단 그 엔진 굉음하고 타이어 비명소리 이런 것 때문에, 예.
그렇죠. 일단 좀 가슴이 뛰죠. 네.
좀 일단 그 사람이 없대요. 여기 딱 오면.
맞습니다. 보시면 진입을 해서 아, 지금 같은 경우는 드리프트가 풀렸기 때문에 실패.
예. 예.
옵니다, 옵니다. 자, 이거 잘 타는 선수 딱 티가 나죠?
예.
돌아서 차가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원래 다들 잘 타시는 분들인데 이게 카메라가 있으니까 약간 <laughs> 긴장들 하셨나?
<laughs>
<laughs> 네, 지금 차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스티어링보다 더 많았기 때문에 이제 스핀할 수밖에 없는 상황.
저거는 앵글이 너무 많이 들 꺾인 거죠? 예. 그죠?
조금씩 보이시죠, 그렇죠?
아, 예, 예.
네. 지금은 잘 타셨지만 이 콘에 엄청 근접하진 못했어요. 그래서 점점 보시다 보면 이제 조금씩 이제 룰이 보이실 거예요. 자, 지금도 점점 가까워지고 있죠, 선수들이. 네. 그래서 이 코스 같은 경우에는 저 들어올 때 얼마나 멀리 갔다가 저 벽에 얼마나 근접했느냐, 그 다음에 요 콘들을 얼마나 가까이 붙일 수 있느냐가 심사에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 예.
그래서 내일 이제 경기 때 직접 보시면 이해 가실 거고, 자, 꽤 많이 넘어왔죠?
예, 예.
넘어왔다가 벽과 가까워졌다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네, 다르죠.
예, 그 차들마다 들어올 때 그 과감한 정도가 다르네. 예.
이게 재밌는 게 드리프트에는, 드리프트 선수들이나 차에는 약간 성격과 <laughs> 과감함이, 표정이 차가 지나가는 걸 보면 보여요.
예. 예.
아, 지금 쫄았다, 아니면 오, 과감하다, 이런 게 보이기 때문에.
야, 저거 좀 과욕 부렸는데 뭐 이런 거.
그렇죠.
예.
그래서 관전 포인트 중에 그런 차량들의 표정을 보는 것도 되게 재밌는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그립 주행할 때보다 그게 좀 더 극명하게 보여요.
그렇죠.
예.
네.
아.
왜냐 그립 주행 같은 경우는 다 같은 라인을 타지만 저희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사이드를 당기는 시점이나 속도가 틀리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밖에서 이렇게 처음 보시는 분들이 봐도 아, 이 차는 잘 탔다 못 탔다가 좀 극명하게 나타나죠.
예.
네.
그리고 이것도 사실 멘탈 게임 아니에요? 멘탈 게임?
엄청 멘탈 게임이죠.
그죠?
기본적으로 드리프트 경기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30초, 길게 2분 정도 코스에서 끝나버리기 때문에 한 번의 기회밖에 없는 거예요, 선수들한테는.
아, 찰나네. 그리고 내가 오늘 좀 초반에 연습할 때 실수를 한번 해서 그럼 너무 위축되고.
그렇죠.
그래서 예선전 같은 경우도 내일 이제 보시겠지만 기회가 딱 두 번밖에 주어지지 않아요.
네.
그래서 두 번의 합산 점수를 저희가 하는 건데 저 스핀을 했죠.
네.
이것도 각이 너무 많으면 저렇게 되는 거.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밖에 설명드리는 것보다 이제 프로 드라이버가 직접 운전하는 차를 타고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지.
아이고, 한번 앉아봐요.
그냥 바로. <laughs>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오늘 기자님을 태워드릴 드라이버인데요.
어우, 나 무서운데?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laughs> 소개 좀 부탁드려요.
아, 예.
네, 저는 제스티노의 드라이버로 있는 정찬균이라고 합니다. 정찬균이요.
아, 알겠습니다.
네.
저 그러면은 체험해 주실 텐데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타러 가시죠.
예.
다녀오십시오.
네, 됐습니다. 재밌어요?
어떠세요?
잠깐만요. 정신 좀 차리고. <laughs> 말이 안 나와요, 지금. 약간. 너무 능숙하게 하시니까 안에서는 상당히 평화롭거든요. 근데 밖에서는 상당히 격하죠, 동작이.
이게 드리프트가 엄청 막 왔다 갔다 할 것 같지만 실제로 딱 제대로 먹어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물 흐르듯이 부드럽게 항상 갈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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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
그 쓸데없는 동작이 없잖아요, 일단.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아까 원돌이 팔자 J턴을 거쳐서 여기 와서는 그 쓸데없는 동작, 군더더기를 없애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예.
네.
아.
실제로 그다음에 그러니까 원돌이나 팔자 이런 거는 뭐 다른 이벤트에서도 경험해 보신 적이 있겠지만 고속 3, 4단의 드리프트는 또 옆으로 맞는 바람의 맛이 완전히 틀리죠.
예.
일단은 안 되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처음에는. 그다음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면.
예.
그래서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한 코너씩.
예.
네.
와.
저게 나중에 이 코스를 방금 탑승하신 차량처럼 다 클리어했을 때 그 쾌감은 사실 기가 막히죠.
예.
네. 그건 서킷에 오기 위해서는 나는 운전을 잘해야 되고 드리프트를 잘해야 되고 엄청 튜닝을 해야 되고 그렇지 않아요. 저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차량과 기본적인 안전장구를 가지고 와서 후륜 구동 차량이면 누구나 초보에서부터 이렇게 코스를 클리어할 수 있는 실력까지 올라올 수 있는 거죠.
예. 네.
기본적으로는 한 300마력 정도는 추천드리는데 이제 현대 제네시스 쿠페 같은 차량이면은 순정 상태에서도 300마력을 나오게 할 수 있는 튜닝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뭐 선이 좀 나오지 않아요? 네.
엄청나게 돈이 많이 들거나 비용이 들거나 시간이 들거나 그렇지 않아요. 네.
보통 월급쟁이로 회사 다니시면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대부분 여기 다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죠.
그래요?
네.